제가 사과를 준비했어요. 사과. 여기 보면은 반질반질 예쁘죠? 근데 제가 돌려볼게요. 일부러 사과를 보관해가지고 이렇게 짜글짜글하게 만들었어요. 이게 결국 이제 노화된 우리의 피부인 거고, 이게 탱탱한 이십 대 피부인 거고, 목표는 이렇게 이십 대 피부로 돌아갈 수는 없지만 이렇게 짜글짜글한 피부를 조금씩 조금씩 돌리는 게 이제 우리의 그 성형외과적인 시술의 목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벨로테리 필러로 보여주고 있고, 다시 말하지만 이건 협찬이 아니고 전부 다 제 필러를 그냥 제가 산 거, 원가에 그대로 산 거를 이제 영상에 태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호기심을 충족시켜드리고 또 이 결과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제 하고 있는 거고요. 일단 고객님을 잘 닦아야 되겠죠. 음, 알코올로 이렇게 잘 닦아요. 그 다음에 이제 사과지만은 디자인을 해요. 만약에 부위가 니들로 가능한 부위라고 하면 일단 편의를 위해서 니들로 하는데, 대부분은 이런 cannula를 써요. 이제 구멍을 내놓고 이제 코 뜨듯이 이제 볼륨을 해서 들어갑니다. 이게 cannula라고 생각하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사과니까 좀 밀려 나와요. 압력이 있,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주름을 피고 꺼진 데를 채워서 채워서 이제 끌어올리는 거죠. 전체를. 그럼 시술하고 나서 실제로 고객님한테는 예쁘게 됐는지 이렇게 몰딩도 해요. 몰딩도. 그래서 한번 보실까요? 이게 화면에 잡힐지 모르겠어요. 옆에는 이제 기존에 짜글짜글한데 동네, 여기는 필러 안 들어간 거. 그 다음에 요 부위 제가 디자인하기로 한데 여기는 탱글탱글해졌죠. 보이시나요? 잡혀요. 그래서 이렇게 필러를 채울 수도 있고요. 다양한 스킨 부스터를 통해서 이렇게 진피층이나 피부 전층의 밀도를 높이면서 혹은 이제 피하 지방층의 부피를 채워주면서 반질반질하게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사과님한테 시술을 통해서 피부를 이제 리턴 시킨 거죠. 그래서 관리 안 하면 이 상태에서 더 자글자글해지는 거고, 아니면 조금 돌아간 거죠. 이만큼의 광택 있는 피부는 아니지만 어때요? 잘 보시면 그래도 꽤 좋아졌죠. 사과 예쁘게 만들기 시술 끝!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옆에까지 다 채워볼게요. 짜잔! 이거 주작 아니에요, 주작. 잘 보세요. 아까 전에 여기 썩은 데 있었잖아요. 이거 위주로 이렇게 보시면, 자, 어때요? 많이 쪼글쪼글 다 펴졌죠? 네. 그래서 아까 전에 이십 대 피부로 했던 이 빨간색, 색깔은 빨강이 아니지만은, 자, 이렇게 주름을 다 폈죠. 나이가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이런 시술이 있는지 모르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고민하지 마시고, 어, 히알루론산 필러는 사실 우리 몸 피부 속에 있는 성분이에요. 그거를 이제 여러 가지 특허를 통해서 이제 만들어 놓은 거라서 크게 부담 없이 간편하게 예뻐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과 주름 펴기도 제가 성공했습니다. 이게 해보고 싶은 거예요. 너무 재밌을 것 같고, 이렇게 하면 고객님들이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진짜 이 쪼글쪼글한 사과를 찾기 위해서 강남역 편의점을 돌아다녔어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어요. 자, 멀츠 인젝터블 팀 한번 보실래요? 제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 필러를 지금 몇 개, 열네 개, 무려 열네 개. 제가 영상 이거 촬영하면서 열네 개를 지금 영상에 태운 거거든요. 이거 좀 지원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열네 개? 멀츠코리아. 여러분, 이거 지금 내돈내산입니다. 제가 한번 했습니다.